최근 제약 산업에서는 약물의 생체 흡수율과 용해도를 향상시키기 위한 공결정 기술이 중요한 이슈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공결정 설계를 통해 약물의 치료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이는 만성 질환 치료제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기존의 공결정 방식은 약물 간 시너지 효과를 충분히 발휘하지 못해 높은 용해도와 생체 흡수율을 동시에 달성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경희대학교 김우식 교수 연구팀은 디플루니살과 옥시캄 계열의 로녹시캄을 결합한 새로운 공결정을 개발했습니다. 이 공결정은 두 약물이 수소 결합을 통해 강력한 상호작용을 형성하여 각각의 약리작용을 증대시키고 높은 용해도와 빠른 용해 속도를 제공합니다. 구체적으로 메탄올과 같은 부분용해성 용매를 활용하여 약물 슬러리를 준비하고 이를 결정화 반응기에서 교반하여 공결정을 형성했습니다. 이 방법은 약물의 구조적 안정성을 유지하면서 생체 내 적용성을 높였습니다. 연구팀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개발된 공결정은 기존 개별 약물보다 용해도가 2배 이상 증가했으며, 이는 제약 분야에서의 활용 가능성을 입증합니다. 본 발명의 공결정은 기존 약물의 한계를 뛰어넘어 우수한 용해도와 생체 흡수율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제약 산업, 특히 염증 완화 및 진통제 분야에서 혁신적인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효과적인 통증 관리는 만성 질환 치료제 개발에 필수적이므로 이 혁신 기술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복제의약품 시장에서 생물학적 동등성을 확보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고성능의 공결정을 활용하여 더 나은 생체 적용성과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